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주간 업데이트 내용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지난주 접속 보상 이벤트로 100만 달러를 지급했던 거 다들 아시죠? 보상을 받으신 분도 계실 거고 아직 못 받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보상은 온라인을 접속할 때 화면 전체가 검은색으로 변경되며 100만 달러를 받았다고 알림이 뜨게 됩니다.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제 채널에 보시면 커뮤니티 탭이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시면 락스타에 문의하는 방법을 설명해 놨으니 참고하셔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2020년 2월 6일 주간 업데이트 소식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번 주 역시 접속 보상 이벤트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2월 6일 주간 업데이트 이후부터 2월 13일 주간 업데이트 이전까지 접속하신 분들에 한해 100만 달러를 지급해줍니다. 그러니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은 이번 주에도 접속하셔서 보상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신차가 출시되었습니다. D클래스 드리프트 요세미티라는 차량이고요. 가격은 130만 8천 달러고 남부 산안드레아스 슈퍼오토스에서 구입 가능합니다. 원래 D클래스 요세미티라는 차량이 있었는데 드리프트라는 이름이 추가돼서 새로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아직 구입 전이라 자세한 성능은 잘 모르지만 추후 생방에서 구입한 뒤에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두배 이벤트 소식입니다. 비즈니스 배틀이 두배 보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공개 세션이든 초대 세션이든 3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있으면 자동으로 발생하는 작업인데요. 특정 포인트로 이동해서 물건을 가지고 오시면 되는 작업입니다. 꼭 하셔야 하는 작업은 아니기 때문에 할 거 없으실 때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락스타 생성작업 스턴트 레이스 탭에 보시면 핫링서킷, 이씨클래식, RC, 스턴트라고 적힌 레이스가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차량을 타고 하는 레이스 작업이기 때문에 자동차 운전을 좋아하신다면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맵에 보시면 초시계 모양이 있습니다. 타임 트라이얼이라는 작업인데요. 이곳을 클릭하시면 어떤 작업이 있는지 뜨게 됩니다. RC카를 타고 하는 타임 트라이얼 레이스일 경우 보상이 2배가 됩니다. 일정 시간을 주기로 변경이 됩니다만 항상 맵에 보시면 초시계 마크가 어딘가에는 있으니까요. 시간 나실 때 확인하셔서 한 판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할인 소식입니다. 개인 차고가 35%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차고의 경우는 일반 차고 포함, 오피스 차고, 나이트 차고, 아레나워 차고 등등 차고라고 적힌 모든 곳이 전부 35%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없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동수단 할인 소식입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루페이드 트랙스 35% 할인, 아니스 S80RR 35% 할인, 프린시페 디베스트 8 35% 할인, 그로티이탈리 GTO 35% 할인, 바피드gb200 40% 할인, 프로젠 gp1 40% 할인, 엠페러etr1 40% 할인, 아니스re-7b 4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트랙스와 디베스트 8 정도를 추천드리고요. 이탈리 GTO의 경우는 디자인 이쁘고 속도도 괜찮지만 스포츠카로 분류가 되며 차량 컨트롤이 조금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GTO 포함 나머지 차량들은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면 구입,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남부 산안드레아스 슈퍼오토스 할인 소식입니다. D클래스 핫링세이버 40% 할인, 오베이옴니스 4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필수 구입 차량은 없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면 구입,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튜닝 품목 중 브레이크와 핸들링 40% 할인, 엔진 40% 할인, 서스펜션 40% 할인, 트랜스미션 40% 할인, 터보 40% 할인, 상징 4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큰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차량 튜닝하실 때 조금 더 저렴하게 튜닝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카지노 관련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도 이용이 불가능한 럭키휠 최고 보상이 변경되었습니다. 지난주 최고 보상은 오프레서였는데 이번 주는 그로티 퓨리아로 변경되었습니다. 럭키휠 플레이가 가능하신 분들은 꼭 최고 보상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트위치 계정과 락스타 소셜클럽 계정을 연동한 트위치 프라임 회원은 픽셀 피트 아케이드 부동산을 무료로 구입하실 수 있으며 돈 주고 구입하신 분들은 72시간 이내에 기본 부동산 금액을 환급해준다고 하고요. 버킹엄 파이로와 라이노 탱크를 80% 할인 받으실 수 있으며 이번 주 할인 품목에 추가로 10% 할인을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소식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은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도 접속 보상 이벤트를 진행한다는 내용입니다. 안 그래도 지난주 접속 보상 지급이 살짝 늦어져서 나만 안 주는 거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문의하시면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참고하셔서 꼭 보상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